찬양하세, 찬양하세, 왕께 소리 높여 찬양 드리세. 찬양하세, 찬양하세, 왕께 소리 높여 찬양 드리세. 찬양받기에 합당하신 주님, 언제나 동일하신 주, 무릎 꿇고서 주 이름 외치세. 예수 나의 왕, 예수 나의 왕, 예수 나의 왕, 아멘. 예수 나의 왕, 예수 나의 왕, 예수 나의 왕, 아멘.
싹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사랑이. 싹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사랑이. 밀려오는 파도처럼 내 마음의 사랑이. 싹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사랑이. 싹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기쁨이. 싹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기쁨이. 밀려오는 파도처럼 내 마음의 기쁨이. 싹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기쁨이.
나를 기뻐하시는 주님, 내가 주께 나아갑니다. 내 모든 맘 다하여 주 주님을 높여 내가 기뻐 예배합니다. 나를 기뻐하시는 주님, 내가 주께 나아갑니다. 내 모든 맘 다하여 주님을 높여 내가 기뻐 예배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예배를 기쁘게 받아주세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빨리 코로나가 사라지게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예배 잘 드리게 해주세요. 예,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안녕하세요. 오늘은 요한일서 말씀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목사님이 읽어드릴게요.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나니 하나님은 사랑이심이라 라고 말씀해 주고 계세요. 하나님은 사랑이심이라. 오늘은 이 말씀을 함께 하려고 합니다. 여러분, 어떤 아이가 엄마를 너무너무너무 사랑해요. 근데 엄마가 아이가 나를 사랑하는 걸 잘 못 느끼고 잘 모르세요. 그럼 아이는 굉장히 아쉬울 거예요. 내가 엄마를 이렇게 사랑하는데 왜 내 마음을 잘 모르시지? 또 어떤 아빠가 아이를 너무너무 이뻐하고 너무너무 사랑해요. 근데 아이는 아빠가 자기를 사랑하는 걸 잘 못 느끼고 잘, 잘 못 느끼고 있어요. 그럼 아빠는 되게 아쉬울 거예요. 내가 널 이렇게 사랑하는데 왜 애가 잘, 내가 사랑하는 걸 잘 모를까? 라고 생각하실 거예요. 성경에서는요, 하나님이 우리한테 이렇다라고 말씀해 주고 계세요. 하나님께서는 여러분들을 한 명, 한 명, 한 명, 한 명을 너무너무 이뻐하세요. 너무너무 사랑하세요. 근데 여러분들이 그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마음을 잘 못 느끼면 하나님께서는 좀 아쉬워하세요. 내가 너희를 사랑하는 걸 너희가 알았으면 좋겠다. 하나님은 사랑이셔. 내가 너희를 사랑해. 라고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이야기해주고 계세요. 어떤 친구들은 하나님을 나를 사랑하시는 걸 잘 모르기도 해요. 어떤 친구들은 하나님이라고 하면 저 멀리 저 높이 있어서 나랑 별로 상관없는 분이라고 생각해요. 그럼 하나님은 조금 아쉬우세요. 아니야 아니야, 난 네 옆에서 너를 정말 사랑하고 있어 라고 말씀하시죠.
어떤 친구들은 하나님은 나 힘들 때 도와주는 분이셔. 내가 힘들 때 하나님 이거 이렇게 도와주세요 하면 그거 도와주는 분이셔 라고만 생각해요. 그럼 하나님께서는 조금 아쉬워하세요. 아, 내가 널 도와주는 걸 아니까 되게 기뻐. 근데 내가 널 도와주는 이유는 내가 널 정말 사랑하기 때문이야. 그 마음까지 알아줬으면 좋겠어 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세요. 어떤 친구들은 하나님께서 날 가르쳐주는 분이야. 이건 이렇게 해야 된다, 저건 저렇게 해야 된다 가르쳐주는 분이야 라고 생각해요. 그럼 하나님께서는 기쁘시면서도 약간 아쉬워하세요. 그래 그래 내가 너한테 무엇이 좋은지 맞는지 가르쳐주지. 근데 그걸 가르쳐주는 이유가 내가 너를 사랑하기 때문이야. 내가 너에게 좋게 해주고 싶어서 가르쳐주는 거야 라고 말씀하시죠. 어떤 친구는 하나님을 조금 무서워해요. 하나님께서 나를 혼내시는 분이야 라고 생각해요. 그럼 하나님께서는 어, 좀 아쉬워하세요. 아니야 아니야 내가 너를 혼낼 때도 있지만 그걸 네가 더 잘했으면 좋겠어서 너를 잘 도와주려고 하는 거지. 내가 혼내는 거, 혼낼 때라도 난 너를 너무 사랑하고 있어. 그리고 나는 너를 혼내는 것이 내 주요 역할이 아니라 너를 사랑하고 너를 도와주고 너를 가르쳐주고 너를 아끼는 게 내 진짜 마음이야 라고 얘기하시죠. 여러분들, 하나님은 여러분들을 사랑하세요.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사랑하셔서 여러분들이 그 마음을 알길 바라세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하나님 저를 사랑하신다라고 말씀하셨는데 제가 그 마음을 많이 알길 바래요. 저 하나님을 사랑하길 바래요 라고 기도한다면 하나님께 그 사랑을 여러분들에게 알려주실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사랑의 하나님을 많이 느끼고 알아갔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얘들아 안녕. 오늘도 선생님이랑 즐겁게 성경 동화 들어보도록 해요. 얘들아, 우리 친구들 이렇게 소중한 선물 받아본 적 있죠? 어, 우리 친구들이 좋아하는 선물 받아본 적 있을 거예요. 그런데 우리 친구들이 정말 기다려왔던 선물인데 그 선물을 다시 가져간다고 하면 어떨 것 같아요? 선생님이라면 너무 속상하기도 하고 너무 슬프고 너무 화가 날 것 같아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에게 가장 소중한 거, 우리 친구들이 좋아하는 거를 하나님께서 가져가신다고 하면 우리 친구들의 마음은 어떨 거예요? 우리 친구들은 어떻게 할 거예요? 음, 하나님께서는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에 순종하라고 이야기하세요. 우리 그러면 지난 시간의 이야기를 한번 떠올려 볼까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사라에게 드디어 아들을 주셨었죠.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아들 이삭을 주셨어요. 그래서 아브라함과 사라는 정말 기뻤어요. 그래서 아들 이삭을 어, 웃음이라는 뜻의 이름을 이삭이라고 지어주고 어, 아브라함과 사라는 이삭을 많이 많이 사랑해주고 아껴주었어요. 그렇게 하루하루 지내던 어느 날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셨어요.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은 대답했어요. 네, 하나님, 제가 여기 있습니다. 아브라함아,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 이삭을 데리고 모리아 땅으로 가거라. 거기서 내가 일러주는 산에서 이삭을 내게 제물로 바쳐라. 하나님께서 이삭을 제물로 바치래요. 어, 이때는 우리가 번제라는 또 제사를 드렸는데, 번제는 어, 양이나 소와 같은 짐승을 불에 태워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는 제사를 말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삭을 하나님께 번제로 드리라는 말씀을 하신 거예요. 우리 친구들 이 말씀이 이해가 되나요? 하나님께서 왜 이러한 명령을 내리셨는지 선생님도 너무너무 마음이 어렵고 어, 이해가 잘 되지 않아요. 그런데 이렇게 소중하게 하나님께서 주신 아들을 번제로 바치라는 이 명령을, 하나님의 말씀을 아브라함은 어떻게 했을까요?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어요. 아브라함은 마음이 너무나도 슬펐겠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하나님을 신뢰했기 때문에 그 말씀을 순종했어요. 그래서 그 다음날 아침이 되자 아들 이삭을 데리고 번제를 드릴 때 필요한 땔감과 불을 가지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산으로 올라갔어요. 그렇게 올라가는 중에 아브라함의 아들 이삭이 아브라함에게 물었어요. 아버지, 하나님께 번제할 때 사용할 물과 나무는 있는데 하나님께 드릴 어린 양은 어디에 있나요? 아브라함은 아들 이삭에게 이렇게 말했어요. 아들아, 하나님께 드릴 양은 하나님이 친히 준비해 주실 것이란다. 마침내 아브라함과 이삭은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 산에 도착, 예배드릴 곳에 도착했어요. 그리고 아브라함은 아들 이삭을 번제단 위에 눕혀서 이렇게 꽁꽁 묶이고 묶고 하나님께 바치려고 하는 순간에 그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다급하게 부르셨어요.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이삭에게 아무 일도 하지 말아라. 네가 하나뿐인 아들인 이삭까지도 아끼지 않고 내 말에 순종하기를 더 중요하게 여기는 것을 알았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한 것을 보시고 정말 기뻐하셨어요. 그리고 아브라함의 믿음대로 하나님께서는 번제로 드릴 양을 미리 준비해 주셨어요. 그리고 아브라함은 이 양을 하나님께 올려드리며 번제를 드렸어요. 하나님께서는 우리 생각에 이해가 되지 않는 그런 말씀에도 순종한 아브라함에게 다시 한번 약속해 주셨어요. 어떠한 약속을 해주셨을까요? 아브라함아, 내 명령에 순종한 너에게 반드시 복을 주겠다. 그리고 너의 자손이 하늘의 별처럼 바닷가의 모래처럼 많아질 거야. 너의 자손 때문에 모든 사람이 복을 받을 것이다. 아브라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이 순종하는 모습을 보고 기뻐하시며 큰 복을 주시겠다고 다시 한번 약속하셨어요. 얘들아, 아브라함이 어떻게 이렇게 우리 생각에 이해가 되지 않고 우리가 생각했을 때 정말 어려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수 있었던 걸까요? 그 이유는 함께 말씀을 찾아보도록 할게요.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아브라함은 시험을 받을 때에 믿음으로 이삭을 드렸으니 그는 이 약속들을 받은 자로되 그 아들, 외아들을 드렸느니라. 히브리서 십일 장 십칠 절 말씀이에요. 아브라함은 하나님께서는 사랑이 많으신 분이시고 어떠한 상황에서도 하나님께서는 사랑으로 말씀하시는 분이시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분명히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분이심을 믿었기 때문에 그러한 하나, 우리가 생각했을 때 이해가 되지 않는 말씀에도 순종할 수 있었던 용기가 생긴 것 같아요. 우리도 때로는 하나님께서 왜 이런 걸 나에게 말씀하시지? 왜 나한테 이렇게 하시지? 왜 이런 거는 내 생각과 다른데? 이런 건 내 생각에는 안 좋은 것 같은데? 라는 이야기들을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실 때가 있을 거예요. 그렇지만 하나님께서는 언제 어디서나 어떠한 상황에서도 우리를 가장 많이 사랑하시고 우리의 아버지 되시며 우리를 만드신 분 하나님께서는 정말 정말 우리를 아껴주시는 분이신 거를 항상 우리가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에 용기 있게 순종하는 선생님 그리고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우리 그렇게 함께 성장해 나가도록 해요. 그러면 우리 한 주간에도 즐겁게 잘 보내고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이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나무의숨 아이들 가운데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여호와를 바라는 너희들아 강하고 담대하라. 여호와를 바라는 너희들아 강하고 담대하라.
시편 삼십일 편 이십사 절 말씀.
아멘. 우리 친구들 어렵지 않죠? 한 번 더 우리 불러보면서 외워보도록 할게요. 여호와를 바라는 너희들아 강하고 담대하라. 여호와를 바라는 너희들아 강하고 담대하라.
시편 삼십일 편 이십사 절 말씀.
아멘. 월 chant도 우리 친구들이 열심히 외워서 도전해보기를 바래요. 선생님이 응원할게요. 화이팅!